안녕하세요, 홍승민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징계 처분을 받은 경우에 이 징계 처분의 효력을 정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징계위원회에서 어떤 처분을 받았을 경우, 즉 파면, 해임, 강등, 정직과 같은 중징계 또는 감봉, 근신, 견책과 같은 경징계, 각각의 경우에 있어서 징계 처분을 받았는데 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억울하다, 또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내 인정을 하지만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하지 않았는데 징계가 나왔다 해서 너무 과중한 징계가 나와버렸다, 또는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내년에 진급이 들어가야 되는데 견책, 근신 등 경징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다, 당장 진급에 있어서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것이 분명하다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징계 처분의 집행을 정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특히나 파면이나 해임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 군복을 벗어야 됩니다. 파면 같은 경우에는 퇴직금이 반이 날아가고 연금에 있어서도 상당한 금액을 손실로 보게 됩니다. 해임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 즉시 군복을 벗게 되죠. 강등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는 강등당한 사람은 당장에 중령이었던 분은 소령으로, 또는 상사였던 분은 중사로 계속해서 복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해임이든 파면이든 강등이든 정직을 받았을 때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집행을 정지를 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징계 처분을 받은 이후에 항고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고는 군 내에서 벌어지는 절차입니다. 지난번까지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중징계의 경우에 있어서는 장교의 경우에는 국방부로, 부사관의 경우에는 각군 본부로 각각 항고를 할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직근 상급기관에 하는 것이 원칙이긴 하죠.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항고를 하는 것만으로는 그 집행이 정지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이 파면을 받았는데 항고를 했다고 한들 집행을 정지하는 효력은 없기 때문에 항고를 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군복을 벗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강등을 받은 경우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중령에서 소령으로 강등이 됐다, 대위에서 중위로 강등이 됐다, 상사에서 중사로 강등이 됐다 라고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단순히 항고만 했을 경우에는 이런 집행이 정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고심 절차가 끝날 때까지, 그리고 항고심 절차에서 좋은 결과를 받기까지 여전히 그 효력이 유지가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징계처분의 효력을 정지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군 내에서는 항고를 항고대로 하고요, 군 밖에서, 즉 밖에 있는 민간 법원에 행정소송을 일단 제기를 해야 됩니다.
밖에 있는 민간법원, 즉 서울행정법원이라든지 경기도권 같은 경우에는 의정부지방법원, 수원지방법원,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춘천지방법원, 경상도나 아니면은 전라도 같은 경우에는 대구, 부산, 광주, 대전 이런 어, 지방법원에다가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행정소송만으로는 집행이 정지되지가 않습니다. 별도로 집행정지 신청이라는 소송을 제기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묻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나는 행정소송은 제기하지 않고 싶어요. 집행정지만 제기하고 싶어요. 일단은 효력만 정지시키고 싶기 때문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법 구조상, 규정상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집행정지는 반드시 본안, 그러니까 행정소송 본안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행정소송 본안은 역시 항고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행정소송은 엄마고 집행정지는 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엄마가 없으면 아들도 없듯이 집행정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정소송을 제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집행정지, 내 징계처분의 효력을 정지시키고 싶다라고 하면은 항고를 일단 접수를 하고 행정소송 제기와 동시에 집행정지 신청까지 같이 신청을 해야 되는 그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만약에 행정소송 없이 집행정지만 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바로 각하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행정소송 같은 경우에는 이 징계처분이 과중하거나 아니면 이 징계처분 자체가 아예 대상 자체가 없다, 난 이런 일을 한 적이 없다 라고 해서 이 징계처분 자체를 취소하는 것을 본안이라고 하고, 이게 행정소송입니다. 행정본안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집행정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받은 징계처분의 효력을 정지시켜달라 라는 것이 집행정지의 신청 취지입니다. 행정소송하고 집행정지 차이점을 좀 더 말씀드리자면, 행정소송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 필요에 따라서는 증인 신청하는 경우도 있고 각종 증거자료를 제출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집행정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은 증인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집행정지의 본질 자체가 신속하게 집행을 정지해야 될 것인지 말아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해서 실제 집행정지 같은 경우에는 본안의 승소 가능성이 명백하게 없다 라고 하지 않는 한 본안의 승소 가능성이 높은지 낮은지는 크게 염두에 둘 바는 아닙니다. 물론 이 집행정지 신청만으로도, 신청인이 주장하는 것만으로도 어, 도저히 이유가 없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기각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크게 보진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안의 승소 가능성과 더불어 이 징계 처분에 대한 집행을 정지해야 될 긴급한 필요가 있는지 이 부분도 보게 됩니다. 아울러서 이 집행정지를 받아들였을 때 공공복리에 반하지 않는지 이런 부분까지 보게 됩니다. 특히나 행정소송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십 개월까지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집행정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신속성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에 있어서는 한 달 이내에 결정까지 나오게 됩니다. 집행정지에 있어서 신문기일을 따로 잡고요. 신문기일에는 당연히 당사자나 변호사가 출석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출석을 해서 판사님이 묻는 말에 소명을 해야 되는 거고, 그 이후에 어, 집행정지가 결정되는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 결정이 나오게 됩니다. 이를 갖다가 우리는 결정문이라고 합니다. 행정소송 본안 같은 경우에는 판결문이 있는 것이고, 집행정지 같은 경우에는 결정문에서 집행정지 신청을 받아들일 것인지 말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구조죠. 해서 굉장히 짧은 시일 내에 판단된다는 점에 있어서 집행정지는 굉장히 중요한 특성을 갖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집행정지에 있어서 승소를 하게 된다면 파면을 받았던 사람은 그 즉시 군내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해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강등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만약에 중령계급 달았던 사람이 어, 소령으로 강등이 됐다라고 하면 그 집행정지 승소 결정을 받는 즉시 중령계급장을 다시 달 수 있습니다. 월급도 역시 동일하게 나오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집행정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집행정지의 경우에 있어서도 역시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삼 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일 심에서 우리가 이긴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인 피고 입장에서는 항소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반대로 만약에 일 심에서 패소하게 됐다고 하더라도 신청인은 항소를 해서 이 심까지 가서 이걸 뒤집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 제 사례 같은 경우에도 일 심에서는 졌는데 이 심에서는 이겼던 사례도 있고요. 역시 삼 심까지도 이겨서 결국에는 집행정지가 다 어, 승소로 확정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집행정지 승소를 하게 되면 그 효력이 언제까지 유지되는 것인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보통 집행정지에 승소하게 되면 일 심 판결 선고 후 십오 일 또는 일 심 판결 선고 후 삼십 일까지 그 효력이 유지되도록 하는 그런 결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서 만약에 우리가 해임받았다, 파면받았다, 강등받았다 라고 한다면 집행정지에 승소해 놓고 일 심 본안의 판결 선고일 이후까지 이 효력이 유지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집행정지를 승소한 상태에서 본안까지 승소를 했다라고 라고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그 집행정지의 효력이 계속 유지될 수가 있다는 거죠. 집행정지의 승소율은 행정소송보다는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실제 제 사건 같은 경우에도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는 집행정지에 있어서 뭐 일 심이 됐든 이 심이 됐든 어, 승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해서 여러분들께서 해임이라든지 파면이라든지 강등 그리고 정직 이런 종류의 중징계를 받았다, 또는 경징계를 받았으나 내가 당장에 진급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긴급한 상황이 있다 라고 하신다면 집행정지를 신청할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해서 이런 집행정지 신청 제도를 활용해서 징계처분의 효력을 정지시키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